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기모입니다. 자, EQ900의 시리즈가 5탄까지 잠시 멈췄습니다. 자, 오늘은요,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준비한 G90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EQ900 가운데서 G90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 좀 신형의 느낌을 통해서 좀 신차의 느낌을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 특히나 그런 중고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고객님층들이 이렇게 다양하다, 그 다양한 고객님들 층에서도 이렇게 금액대가 있는 차량을 또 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까지 남아있는 신차가는 9,400만 원에 달했었던, 이번엔 저희들 처음으로 준비한 G90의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EQ900에서도 프리미엄 럭셔리가 가장 인기가 있는 모델, 가장 보편적인 모델이라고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번 차량도요, 그에 맞는 상응하는 차량으로 준비해드렸으니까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고 저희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이니만큼 더욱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그 차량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외관부터 실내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G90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저희들 양심카의 차량 2019년식의 G90, 네, G90라고 불리는 그 차량입니다. EQ900의 후속작으로 나왔지만 외관에서는 EQ900과는 좀 다른 모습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또 요즘에는 뇌이징이라 하죠. 네, 머릿속에 인식이 많이 됐기 때문에 가장 또 많이 찾으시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 차량 19년식의 모델이 되겠고요. 3.8 4륜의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 컴포트 패키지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안쪽 실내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신차 가격은 9,400만 원 정도 했었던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관부터 바뀐 부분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EQ900과의 차이점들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그 G 매트릭스의 형태가 그릴에서부터 처음 최초 도입된 차량이니 아마 뇌이징이 많이 되신 고객님들을 위한 그 차량이 되실 겁니다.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기존에는 럭셔리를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을 텐데 요번에는 프리미엄 럭셔리로 가져왔습니다. 럭셔리 차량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의 차이점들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 차이점들을 파악하셔야 되고요. 앞쪽에는 설명을 드렸다시피 방패 모양의 제네시스 G 매트릭스를 상징하는 그릴, crest 그릴이 형상화되어 있고요. EQ500보다 굉장히 넓은 면적을 할애하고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에어 인테이크도 넓게 좁게 뚫려 있고요. 그리고 외형에서 풍겨지는 포스는 확실히 EQ500보다는 조금 더 중후한 느낌들 가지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뚫려 있는 덕트들 뿐만 아니라 이 외관에서 풍겨지는 약간 네모네모한 그 느낌들을 각져져 있는 부분들을 살려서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EQ900과는 좀 다르게, 그리고 럭셔리, G90 럭셔리와는 좀 다르게 라이트가 쿼드 램프로 달립니다. 굉장히 또 LED 형식들이 세분화되기 때문에 뭐 어댑티브 라이트라든지 코너링 라이트라든지, 그리고 빛이 조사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한 그 부족하지 않는 부분들의 라이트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쭉 뻗어져 있는 방향지시등, 깜빡이죠. 비상 깜빡이의 면적들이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중후하고 약간 정말 묵직한 느낌을 많이 선사를 해줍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EQ900에서 G90으로 갔을 때의 차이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특징적인 부분들이라고 외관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엠블럼을 통해서 보여주는 캐릭터 라인, 이 보닛의 후드 형상 자체가 많이 좀 뚜렷해졌습니다. 고급 세단에서는 보실 수 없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보닛의 넓이가 굉장히 넓어진 만큼이나 이렇게 꺾어진 느낌들, 이런 쇠가 꺾여진 이런 형상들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기술로 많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G90에서 이미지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 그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길이나 이런 폭들은 전부 다 동일합니다. EQ900의 베이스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큰 차이점들은 사실은 못 느끼시겠지만 외관에서 풍겨지는 이 19인치 휠도 EQ900과는 사뭇 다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EQ900에서는 터빈 휠이라고 불리는 물결이 휘몰아치는 그 형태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번 이 차량은요, 약간 방패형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정말 막혀있는 듯한 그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막혀져 있는 형태들은 보통 벤츠 S클래스의 마이바흐 같은 모델에서 많이 충동이 됐을 텐데 착안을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차량답게 그 막혀져 있는 부분들 많이 드러나고요. 자, 이번 차량도 저희도 G90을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휠 복원은 제가 요번에 서비스, 특별 서비스로 4짝을 전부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양심카에서 해드리는 마음적인 부분들까지 여기서 포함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자, 이번 차량 19년식이기 때문에 EQ900에서 18년식의 프레스티지만 들어갔던 이 puddle lamp도 G90에서는 프리미엄 럭셔리 기본 장착 모델이게 되겠습니다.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보여지는 부분들이 은은하게 또 보여지는 puddle lamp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이용해 보시면서 G90의 매력 느껴보시기 바라겠고요. C필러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들은 거의 동일한 형태를 띠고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입혀놨기 때문에 특히나 더욱더 깨끗한 외관의 검정색 바디를 더욱더 보실 수 있고요. 휠은 제가 복원해드렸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C필러부터 쭉 떨어지는 이 라인, 뒤 리어 램프가 굉장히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G90에 굉장히 인상이 깊고요. 확실히 이 차량이 플래그십 모델이구나, 이런 모습들. 그리고 뒤쪽에 봤을 때는 조금 약간 클래식한 형태를 띠고 있는 차량이긴 합니다. LED가 있어서 좀 클래식이라는 거리가 있어 보이지만 뒷대로등 이런 부분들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부분들은 G90의 이미지가 확실히 각인될 만한 그런 차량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노출되어 있었던 카메라가 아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 그리고 지금 스마트 트렁크가 작동되기 때문에 키만 가지고 계시다면 3초 동안 좀 기다려주시면 안전하게 짐을 그대로 넣으실 수 있는 스마트 트렁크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형상을 보니까 조금 깊이가 깊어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확실히 프레스티지가 아니라서 K9에서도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게 생각이 되고요. 트렁크 공간은 말씀드렸지만 EQ900과 동일하게 큰 넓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위아래로는 조금 더 넓은 공간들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이 약간의 차이점은 있겠지만 몇 리터 차이가 안 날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터번형으로 돼 있는 이 트렁크이기 때문에 짐들이 왔다 갔다 하거나 그리고 소리가 난다거나 어디 뭘 흘린다는 형태는 그대로 보지 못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합체되는 느낌. 이런 것들이 좀 예쁘네요. 확실히 G90은 이런 모습들에서 인상 깊은 차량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서 길게 뻗어진 C필러부터 해서 이 라이트까지 형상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차를 조금 더 길게 낮게 보여주는 형태 디자인이 착안이 됐고요. 그리고 이런 모습들은 EQ900의 전신을 따라왔기 때문에 G90에서도 그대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19년식으로 들어가면서 이 현대기아에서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런 부분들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안쪽에 타서 설명을 더 드려볼 테니까 19년식부터 바뀐 G90은 EQ900과 뭐가 다른지 조금 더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소프트 클로징 기본이고요. 이렇게 웰컴 사운드와 워킹 시트는 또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자, 깜빡이를 꺼보려고 하니까 깜빡이는 일반적으로 검정색이었던 거에 반해 이 메탈 색상으로 같이 통일성을 줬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한번 걸어볼 텐데 3.8의 엔진, 진짜 칭찬을 많이 해도 이제 입이 아플 정도의 그 3.8의 엔진입니다. 내구성 너무 좋고요. 정말 튼튼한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나 18년 이후로 생산된 모델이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 내 개선품들 사항들은 이 차량에서도 고스란히 녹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요것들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길게 좀 드려보겠고요. 자, 가운데로 와볼게요. 저희들 말씀드렸다시피 외관도 굉장히 검정색의 짙은 느낌의 블랙이지만 외관, 유리막 코팅까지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품질 보증서까지 다 챙겨드렸기 때문에 저희들 기본이지만 다른 분들은 하지 않는 차별화되는 부분들이니까 양심카에서 챙겨주시면 좋겠고요. 자, 가운데로 가보겠습니다. 그 계기판부터 보시게 되면 실제 키로수 11만 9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은 관리가 잘 된 차량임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들어가셨을 때 제네시스 서비스를 받으실 때의 그 팁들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번씩 짚어드릴 테니까 꼭 한 번씩 들어가셔서 내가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G90의 상태들, 그리고 내가 한 5년 정도는 기본 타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타실 수 있는 차들의 상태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겠고요. 요 기준은 아직 보증이 남았다라는 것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은 EQ900과는 차이점이 별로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 차량은 이렇게 side view 카메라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이 일단 처음으로 보실 수 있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에 대한 차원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우측 좌측 다 나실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방향 지시 등을 넣고 차선 변경하실 때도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차선 유지 기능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후측 경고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고개를 들면 아시죠? 제일 먼저 보이는 HUD, 즉 낮이건 밤이건 할 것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내비게이션과 연동성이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사용하시기 편한 부분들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내용들, 내가 지금 앉았을 때의 HUD가 보이는 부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요것만 쳐다보고 가시면 됩니다. 내비게이션도 물론 커서 잘 보이지만 12.3인치라서 잘 보이겠지만 HUD만 보신다면 먼 거리 가시는 데는 불편하지 않으실 거라고 제가 확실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바뀌어진 부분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EQ900과는 좀 다른 부분들이 EQ900은 외관은 조금 둥글둥글한 모습들이 있었지만 실내는 각져 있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G90은 외관은 각지지만 실내는 이렇게 둥글둥글한 형태를 띠고 있고요. 소재들도 조금씩 바뀌었고요. 무광의 소재들로 바뀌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굉장히 또 편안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의 실내들, 그리고 무광의 가죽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사용하실 때 예쁘게 오랫동안 유지하시면서 내구성 면에서 사용하시기 좀 편한 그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특징적인 부분들은 터치가 된다는 겁니다. 터치가 되고요. 19년식으로 가면서 이 인터페이스가 전부 다 바뀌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홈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존 EQ900은 한 카테고리 안에 전부 다 들어갔다면 많이 나눠놓은 세분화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 어디로 들어가시든 확인하시기 편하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카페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 스루 결제하실 때거나 이런 것들 사용하시기도 편리하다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치가 되는 부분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side view 카메라가 나오는 부분들, 그리고 그 서비스 항목에 들어가는 내용들도 굉장히 또 다양해졌습니다. 뭐 드라이브 모드라든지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주행 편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사용하시기 편하게 옆에서 화면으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계기판에 들어갔었던 내용들이 조금 더 큰 화면을 통해서 조금 더 설정하시기 편하게끔 이 사용자 친화적으로 바뀌었다라는 게 특징점이 될 것 같고요. 다 탑재를 하고 있는 G90이라는 부분들이 19년식에 바뀌어진 현대기아의 시스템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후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 텐데, 후진을 넣게 되면 요 화각이 또 변경이 됐습니다. 카메라가 변경이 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시스템 로직적으로 좀 광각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편하게 보실 수 있고, 지금 보여지는 이 똔똔똔똔 보여주는 이 눈금선이 뒤에 차량을 확인하는데, 각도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또 그리고 바깥에서 내 차가 후진하는 거를 인식하기 쉬운, 그리고 밤에 또 이런 것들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용이한 그런 옵션이 기능적으로 추가되고요. 뭐 이런 내용들을 많이 바꾸실 수 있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당연히 전진을 넣었을 때도 전방 카메라 형태들이 다 눈에 띄는 것도 사실이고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 G90 처음에 봤을 때는 굉장히 커 보이지만 또 운전하시다 보면 많이 익숙해지실 텐데 그 익숙함을 빠르게 더 가져가실 수 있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실 건데 시트 너무 깨끗하죠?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임과 동시에 19년식의 모델이다 보니까 상태적인 부분들은 뭐 나무랄 게 없습니다. 가운데 여기 armrest도 마찬가지고요. 깨끗하게 잘 돼 있다라는 게 이 차량의 특징이다 라고 설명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이번 차량은 앞좌석에서 설명은 다 끝났습니다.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테니까 G90에 있는 내용들, 그리고 뒷좌석에는 어떤 옵션들, 컴포트 2라고 하는 옵션은 어떤 건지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쁘긴 확실히 예쁘네요. G90 예쁘긴 예쁘고 <laughs> 가성비를 노리신다면 EQ900, 좀 예쁜 거 원하신다면 G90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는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요. 컴포트 패키지 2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여기 있는 전동 커튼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커튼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여기서 원터치로 다 가능합니다. 이런 양쪽에서 조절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확실히 대형차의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고요. 안쪽에 실내를 한번 타볼 텐데 컴포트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저희들 이 차량의 rest 기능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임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말씀을 드릴 테니까 실제로 안쪽에 타서 이 내용적인 부분들 EQ500과는 사실 크게 다르진 않지만 그래도 G90으로 넘어갔을 때의 내용들, 바뀌어진 부분들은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탔습니다. 공간적인 부분들, 뭐 여유 있는 공간은 당연히 EQ900과 G90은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바뀌어진 부분들, 동그랗게 바뀌어진 공조장치들이 인상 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B 필러는 좀 네모네모한 느낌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네요. 하지만 요것도 바뀌었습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소재들로 테두리를 감싸놨고요. 이용하실 때도 밤이건 낮이건, 그리고 특히나 밤에 요거 어디 공조장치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데는 편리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12V 찍어잭 두 개가 마련되고요. 컵홀더도 가운데 있는 대로 이용하실 수 있게 튀어나오고요. 그리고 공조장치 패널도 조절하실 수 있게 여기 가운데 센터 armrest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바뀌어진 부분들은 이런 소재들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돌릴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크기는 동일하지만 여기 라이트가 나오는 부분들이 조금 더 부드러운 소재로 바뀌어서 위로 조금 더 튀어나왔기 때문에 발광도가 엄청나네요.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점이 될 것 같고요. 무광으로 바뀌어진 소재들 말씀드렸고, 통풍 시트들 표시하는 이런 버튼들은 다 동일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rest 기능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원터치로 네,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고, 또 시간 정리 한번 해보도록 당연히 됩니다. 되는 것들 확인하시면 좋겠고, 말씀드렸다시피 사용감들이 정말 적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 상태들 가까이 다가가도 결점이 없는 상태들 그대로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은 아니지만 그만큼 내구성이 있는 탄탄한 소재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진짜 타실 때에는 이만한 좋은 차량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가격대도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G90에서 보증 남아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럭셔리 아닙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차량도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 보증 남아있는 차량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EQ900과 동일하게 G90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보시게 되면 이런 외관에서 모습들이 조금 신차의 느낌이 많이 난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EQ900과는 좀 다른 점이 없는 뼈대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동일하지만 시스템적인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신 분들, 외관에서 보셨을 때 좀 신차 같은 컨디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차량이 또 제격이 될 것 같고요. 저희도 정말 저렴하게 또 판매하는 차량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G90 아직까지 매물이 많이 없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가격대를 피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정말 초저렴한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저희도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도 이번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5탄이 끝나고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무사고의 차량을 준비해봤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9,400만 원의 차량을 또 저희도 판매하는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은요, 5,190만 원입니다. 5,190만 원의 프리미엄 럭셔리, 그리고 컴포트 시트까지 달려있는 차량을 통해서 조금은 편안하고 신차의 느낌을 바라보시면 좋겠고요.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사용하실 때, 그리고 특히나 양심카의 차량이라면 믿고 구매하실 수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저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한 번 돌아올 쉬어가는 타임, 그리고 다음번의 차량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저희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